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컴퓨터를 청소해주고 설치된 프로그램을 흔적까지 삭제해주는 소프트웨어 무료 배포를 소개합니다. 이 소프트웨어 이름은 Uninstaller 10인데요. 데이터 복구, 관리, 보안 프로그램 등을 개발, 판매하는 Ashampoo라는 회사가 만든 최적화 툴이죠. 참고로 작년 8월까지는 9 버전이 무료로 배포되어졌으나 현재는 11이 출시되어서 10이 풀리고 있습니다. Ashampoo Uninstaller 10을 이용하시면 컴퓨터에 설치한 프로그램의 부수적 흔적까지 지울 수 있는데요. 특히 registry 등 삭제 후에도 남아서 나중에 컴퓨터의 작동에 영향을 줄 만한 것들을 깔끔하게 지워줍니다. 이 프로그램을 구매하려면 우리 돈으로 60,000원이 넘는 금액을 내야 하죠. 하지만 지금 제 영상을 따라오시면 무료이니 영상에 집중해주세요. 일단 무료 배포를 받기 위해서는 Ashampoo에 회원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회원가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란 또는 영상 카드에 있는 회원가입 강의를 따라서 가입해주세요. 가입을 모두 마치고 오셨거나 계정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설명란에 라이센스 발급 링크를 클릭해줍니다. 인터넷 창이 열리면 여기에 회원가입 때 사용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주시면 되죠. 입력을 마치셨으면 오른쪽에 Request Full Version Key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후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로 인증 메일이 갔다고 뜨니까 수신 메일함을 확인해주세요. 수신 메일함을 열어보시면 Confirmation으로 시작하는 메일이 도착해 있으니 열어줍니다. 메일 안에는 Click Here이라는 버튼이 있으니까 클릭해주세요. 이제 다시 Ashampoo 링크가 열리며 여기다가 여러분의 남은 인적사항 또는 패스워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Done을 눌러주시면 바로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는 라이센스 코드가 나오게 되죠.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이제 영상 설명란에 설치 파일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 파일을 다 받으셨으면 설치 마법사에 따라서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되죠. 설치가 모두 끝났다면 Launch Ashampoo Uninstall에 체크 후 Finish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잠시 뒤 Uninstaller가 실행되는데 여기서 보통 둘로 나뉘게 돼요. 하나는 그대로 Uninstaller를 사용할 수 있는 케이스이고 다른 하나는 여러분에게 Ashampoo 계정을 요구하죠. 그럴 때에는 여러분이 Ashampoo에 가입 때 사용하신 이메일을 이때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메일 주소 입력을 마치셨다면 오른쪽 아래 빨간색 Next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패스워드를 입력할 차례이니 입력을 해주시고 Activate를 눌러줍니다. 이걸로 여러분은 Uninstaller 10에 대한 사용 권한을 얻으셨으니 Let's Go를 눌러서 설치를 끝내주시죠. Uninstaller 10은 영구적 사용이 가능한 lifetime 라이센스 형식으로 배포되고 있어요. 단 상업적 이용은 불가능하고 무료 업데이트 및 기술 지원도 받으실 수 없죠. 무엇보다 해당 무료 배포는 권리자의 의사에 따라 배포 연장 및 조기 종료가 될 수 있어요. 이 점 참고하시어 빠른 결정을 하시고 주변에도 이 영상을 홍보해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CUBE-TEAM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